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계산동에 나와 있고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육회 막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배고프거든요. 빨리 따라오시죠.
자, 가자!
식당 안에 들어왔고요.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육회 비빔 막국수입니다. 그리고 저는 나중에 막국수 다 먹고 비벼 먹으려고 국수 비빔밥도 미리 주문했습니다. 본점이 논현동에 있는데, 아, 논현동은 솔직히 조금 멀어요. 근데 여기 계산동에 생겼대요. 그래서 바로 왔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인천에서 세 손가락 안에 뽑는 막국수 맛집입니다. 기본 반찬은 뭐 무김치 하나죠. 그리고 온육수는 셀프인데 처음이라서 가져다 주셨어요. 여기 무조건 맛있습니다, 이거. 음, 진짜 진하고 맛있어요. 여기에 여긴 냉육수, 이따가 막국수 드시고 부어서 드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후추. 아, 부평에도 생겼으면 좋겠는데 계산동에 오픈한 걸로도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메뉴가 더 다양해진 느낌이에요. 막국수의 그 맛있는 맛을 이미 알고 있으니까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주문 즉시 면 뽑는 거라서 시간 조금 걸립니다. 온육수 리필. 너무 맛있잖아. 와, 아, 이 온육수는 진짜 겨울에 텀블러에다가 담아갖고 와, 마시고 싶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빠 비벼서 드릴게요.
뭐 밥도 시켰어.
아, 이거 먹고 밥 비벼 먹어야 돼요. 이 밥이 또 기가 막히거든요. 예, 감사합니다. 주문한 육회 비빔막국수 나왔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국수 비빔밥은 이천 원. 아버지 달걀 안 드실 거죠? 달걀 패스. 육회 요만큼. 음. 잘라서 드릴게요. 아버지 이거 드셔잉. 계란부터. 음. 육회만 따로 더 추가됩니다. 천천히 드셔, 아빠.
면을 잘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살짝 뻑뻑하면 냉육수거든요? 살짝 이렇게 뿌려서 드셔. 맵진 않죠? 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솔직히 쫄깃쫄깃한 면도 맛있는데 메밀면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툭툭 끊어지는 맛 있어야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육회도 부드럽고 이거는 그냥 맛있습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맵진 않죠? 음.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서 순삭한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남아있죠. 예. 아버지 하나 시켜드릴까요? 이거 밥? 양이 많으신 분들은 뭐 면사리 추가하셔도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막국수 드시고 이 국수 비빔밥 꼭 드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김가루에 참기름에 양념 자체가 맛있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이 차전. 음. 아빠, 한 숟갈 드셔보실래요? 괜찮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와.
이게 비빔장이 맛있어서 다른 비빔막국수나 명태 비빔막국수도 맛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육회 비빔막국수가 최고입니다. 이게 김가루에 참기름, 고기까지 들어가 있어서 식감도 좋습니다. 아, 아쉬워. 숟갈 드릴까요? 양념이 맛있죠? 양념이 진짜 맛있는 거예요. 진짜 맛있습니다. 솔직히 면만 딱 먹고 육수를 부어 먹어야 되는데, 아, 냉육수도 맛있는데 확실히 온육수가 더 맛있습니다. 맛있죠? 오늘은 아버지께서도 완전 클리어 하시네요. <laughs> 아버지 양손으로 들고 있어요. <laughs> 양념이 진짜 맛있지 않아요, 아빠? 국수도 괜찮죠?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드셔. 육수 좀 부어드릴까? 괜찮아? 와, 아버지 잘 먹었어요? <laughs> 개인적으로 아는 맛이지만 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맛있습니다.